이천십육 년 칠월 이일 호주 퍼스 지역에 있는 스완강에 가방이 떠 있었습니다. 두 어민이 가방에 가까이 다가가 보니 가방 틈으로 사람의 발이 튀어나와 있는 것을 목격하였죠. 겁에 질린 어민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이 강으로 달려와 가방을 인양했고 그 가방에는 여성의 시신 한 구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몸과 머리에는 여러 개의 타박상 흔적이 남아 있었죠. 그녀는 주로 머리 부분에 집중적으로 부상을 입었기 때문에 경찰은 명백한 살인사건으로 보았습니다. 또한 가방에서 여러 개의 녹색 무늬 타일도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가방의 무게를 늘려 가방이 물에 뜨지 않게 하려는 의도로 보았습니다. 경찰은 강을 따라 더 심층적인 수색을 벌였습니다. 이후 십팔 미터 깊이의 물밑에서 더 많은 타일이 발견되었죠. 또한 안경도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안경은 피해자가 쓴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도마가 묶인 킥보드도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이 킥보드가 시신이 담긴 가방을 운반하는데 사용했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여성의 신원을 밝히기 위해 당시 발견된 가방과 옷, 그리고 시신의 모습을 바탕으로 만든 초상화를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의 다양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반응이 없었습니다. 두 달 뒤 경찰의 실종신고가 접수될 때까지 이 여성의 신원은 미스터리로 남아 있었죠. 경찰에 신고한 사람은 티파니라는 여성이었습니다. 티파니는 팔월 사일 멜버른 대학교를 막 졸업했고 구월 일일 멜버른에서 퍼스로 돌아왔습니다. 그녀가 집으로 돌아온 후 차고에서 어머니의 차를 발견했지만 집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강에 떠 있는 여성의 정체는 티파니의 어머니인 애나벨로 확인되었습니다. 당시 오십칠 세의 애나벨은 대만 태생으로 싱가포르에서 거주하다 이후 호주로 이민을 왔었죠. 애나벨의 직업은 예술가이며 매우 부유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재산은 예술 창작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실패한 결혼 생활에서 나온 재산이었죠. 애나벨은 이천 년 전 남편과 이혼했고 그때 그녀는 재산 분할을 통해 천오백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그녀의 취미는 독서이고 내성적인 성격으로 매우 조용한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녀가 사라진 후에도 이웃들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당시 가방에서 발견한 타일이 이전에 애나벨이 거주했던 집의 타일과 동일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집은 십일 년 전 애나벨이 팔았고 그 이후 두 번이나 다시 팔렸죠. 경찰 조사 결과 현재 그 집에 살고 있는 사람이 애나벨과 전혀 모르는 사이로 결론 내렸습니다.
당시 티파니가 실종 신고를 했을 때 애나벨의 전 남편인 아핑반과 같이 동행했었죠. 그때 아핑반과 티파니는 애나벨을 마지막으로 본 날이 유월 삼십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애나벨은 아핑반과 이혼했을 때 큰 재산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그 돈으로 딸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 싱가포르를 떠나 호주로 온 것이었죠. 두 사람이 이혼했을 때 티파니는 아홉 살이었고 이후 애나벨은 티파니에게 아버지와 연락하는 것을 엄격히 금지했습니다. 그러나 부녀는 비밀리에 연락을 유지하고 있었죠. 이후 부녀의 비밀은 티파니의 졸업을 앞두고 마침내 숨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애나벨은 딸의 졸업식 준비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었지만 이때 딸이 전 남편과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그녀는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유월 삼십일 세 사람은 티파니의 졸업식에 대해 의논하기 위해 만났고 그때 그들은 대화를 나누다 불쾌하게 헤어졌습니다. 이후 애나벨은 딸에게 졸업식에 참석하지 않을 것이라고 알렸고 오랜 친구와 함께 여행을 떠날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티파니는 내키지 않았지만 결국 어머니의 결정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팔월 사일 그녀의 졸업식에 아버지와 이복 자매 두 명만 참석했습니다. 애나벨은 티파니가 졸업하면 많은 돈을 약속했고 티파니는 그 돈으로 아버지를 도울 생각에 기뻤습니다. 아핑반은 천구백팔십오 년 전처와 이혼하고 같은 해 애나벨과 재혼했습니다. 이후 아핑반의 사업은 호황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아핑반과 애나벨은 이혼했고 이후 아핑반은 싱가포르에서 사업에 실패해 파산 신청을 하게 되었죠. 애나벨이 숨진 후 티파니는 아버지의 빚을 조금이라도 도와주려 십삼만 팔천 달러를 단번에 주기도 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팔 일 티파니와 아핑반이 애나벨의 실종 신고를 한 지 삼 주 만에 경찰은 두 사람을 공식적으로 체포했습니다. 두 사람이 조금씩 진술을 계속 바꿨기 때문이었죠. 이후 두 사람은 애나벨의 죽음에 대해 알고 있다고 인정했지만 애나벨을 누가 죽였는지에 대해서는 서로 다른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럼 아핑반의 주장을 들어보겠습니다. 아핑반은 싱가포르에서 딸의 다급한 전화를 받았고 그래서 그는 유월 삼십 일 호주로 날아왔습니다. 아핑반이 티파니를 만났을 때 티파니는 몹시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티파니는 아핑반에게 어머니가 죽었다고 말했고 어머니는 세탁실 옆 쓰레기통에 있다고 알렸습니다.
아핑반은 티파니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며칠 전 어머니가 졸업식에 아버지가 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결국 어머니와 심하게 다투었다고 말했고 이때 어머니가 물건을 집어들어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티파니는 이때 통제력을 잃었고 어머니를 공격했습니다. 애나벨은 티파니의 행동을 참을 수 없었고 티파니에게 당장 나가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렇게 티파니가 집을 나온 후 다음날 아침 집으로 돌아가 보니 어머니가 숨져 있었다는 것이죠. 아핑반에게 당시 왜 신고를 하지 않았냐는 질문에 티파니는 자신의 딸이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인 칠월 일일 부녀는 여행 가방에 애나벨을 넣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밤까지 기다렸다가 강으로 차를 몰았습니다. 아핑반은 티파니에게 가방이 너무 무거워 끌 수 없다고 말했고 그때 티파니는 집에 남은 타일을 넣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킥보드에 가방을 싣고 강 쪽으로 향했습니다. 가방을 물속으로 밀어 넣었을 때 아핑반은 발을 헛디뎌 물에 빠졌습니다. 그때 그는 자신의 안경이 강물에 휩쓸려 잃어버린 것이라고 답했죠. 이후 두 사람은 킥보드마저 강물에 던졌습니다. 경찰이 아핑반에게 티파니가 십삼만 팔천 달러를 송금한 이유를 묻자 그 돈은 티파니가 순수한 마음에 준 돈일 뿐이라며 절대 강요하거나 요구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제 티파니의 주장을 들어보겠습니다. 티파니는 범인이 아버지라고 말했습니다. 티파니는 아버지가 자신의 졸업식에 온다는 약속을 받았고 이 상황을 애나벨에게 설명하기 위해 아핑반은 애나벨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후 아핑반과 애나벨은 함께 위층으로 올라갔고 티파니는 조마조마하며 혼자 아래층에 남아 있었습니다. 잠시 후 위층에서 부모님이 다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어머니를 달래는 소리가 들렸고 하지만 어머니는 점점 더 화를 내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다 어머니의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결국 티파니는 엄마, 무슨 일이야 라고 크게 외쳤습니다. 잠시 후 아버지가 내려왔고 티파니에게 올라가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티파니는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었죠. 잠시 침묵한 아핑반은 티파니에게 애나벨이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아핑반은 전혀 그럴 생각이 없었고 실수였다고 말했죠. 경찰에 신고하지 않은 이유를 묻자 티파니는 당시 겁이 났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티파니는 정신이 혼미해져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티파니는 아버지로부터 문자를 받았고 문자의 내용은 티파니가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어제 약을 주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후 모든 후속 작업은 아버지 혼자 처리한 것이라고 말했죠. 그녀는 어머니를 잃었지만 아버지마저 잃고 싶지 않았습니다. 칠월 이일 티파니는 멜버른으로 돌아갔고 모든 것이 정상인 것처럼 돌아가신 어머니에게 다정한 문자를 여러 번 보냈습니다. 왜 이런 문자를 보낼 생각을 했는지 묻자 아버지가 시킨 것이라고 말했죠. 그러나 검사는 두 사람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았죠. 일주일 동안 논의한 후 배심원단은 아핑반이 거짓말을 했고 그가 범인으로 보았습니다. 아핑반은 애나벨을 살해할 의도가 없었지만 서로 논쟁이 격화됐을 때 충동적으로 살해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판사는 티파니가 혈흔을 청소하고 돌아가신 어머니에게 문자를 보내는 등 아버지에게 왜곡된 순종을 보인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결국 아핑반은 종신형을 선고받았고 티파니는 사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아무리 아버지가 지시한 것이라고 하지만 어떻게 티파니는 돌아가신 어머니한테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다정한 문자를 수차례 보냈을까요? 티파니가 아버지에게 준 십삼만 팔천 달러는 정말 순수한 의미였을까요? 어떻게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졸업식에서 환한 미소를 지을 수 있을까요? 어머니가 살해됐지만 티파니의 행동은 너무 평온해 보였습니다. 학교 친구들은 티파니가 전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지 못했고 며칠 동안 밤낮으로 지냈던 이복 자매들은 티파니가 기분이 좋았다고 느꼈습니다. 애나벨이 죽기 전 유언장을 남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그녀의 재산은 모두 티파니에게 상속될 것입니다.